채수근 상병이 주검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채수근 상병이 왜 주검이 되어서 돌아왔습니까? 채수근 상병 관련해서 박종훈 대령이 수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수사가 용산 대통령실의 개입으로 막히고 있습니다. 그 주범 중에 주범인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해외로 빼돌리고 있습니다. 호주 대사로 임명했답니다. 출국 금지시켜도 못마땅할 정도로 출국 금지를 시켜야 하는 마당에 오히려 해외로 빼돌렸습니다. 채수근 상병 관련한 피의자들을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해외로 빼돌리고 이와 관련이 있었던 대통령실 전 국가안보실 이 차장 임종득은 공천을 줬습니다. 그리고 전 국방부 장관 신범철도 공천을 줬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해외로 빼돌리고 그리고 관계 피의자들은 공천을 주고 윤석열 대통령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 정말 한심한 사람입니다. 채수근 상병 가족 눈에 피눈물이 나는데 가슴이 찢어지는데 나라 지키라고 보냈던 아들을 사지로 그 물 홍수 구덩이로 넣어서 아들을 잃었는데 이렇게 찢어지는 상황에서 관계된 피의자들을 전부 다 해외로 보내고 꽃길을 걷는 공천을 줍니까? 국민 여러분, 심판해 주십시오. 박종철 고문치사를 숨겼던 전두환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이제 채수근 상병을 이렇게 주검으로 몰아세운 이 윤석열 정권과 관계자들 모두 심판해 주십시오. 국힘당 공천은 감동도 없습니다. 변화도 없습니다. 혁신도 없습니다. 삼무 공천입니다. 변화한 게 뭐 있습니까? 삼선 중에 한 명 물갈이 됐다고 합니다. 삼선 이상 중진 중에 컷오프는 단 한 명입니다, 여러분. 이러고도 국힘당 공천이 잘 됐습니까? 썩은 물 공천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썩은 물들 중에 돈봉투 논란의 정우택, 돈봉투 장면이 영상으로 나왔는데 공천을 했어요. 그리고 양평의 김선교 대통령의 친구라고 하죠. 대통령의 친구라고 하고 선거법 위반이 있어서 끝내는 국회의원직을 그만둔 사람을 다시 또 공천 줍니까? 그것도 양평 고속도로를 휘게하는데, 그리고 공흥지구에 어떤 비리가 있는지 국민들이 낱낱이 알고 있는데 이런 사람을 공천 줬습니다. 썩은 물 공천, 고인물 공천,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채수근 상병과 관련된 사람들은 해외로 도피시키고 꽃길 공천을 주면서 입을 틀어막는 입틀막 공천입니다. 그리고 탄핵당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측근들, 유영하, 도태우 이런 사람들을 공천한 탄핵 공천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방탄을 하기 위해서 기다렸던 김건희 방탄 공천입니다. 다시 한번 국힘당의 잘못된 공천, 방탄 공천, 썩은 물 공천, 고인물 공천, 입틀막 공천, 그리고 비리 공천 모두 모두 심판해 주십시오. 마지막 한 말씀 더 드립니다. 오늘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고발장을 접수합니다. 광양, 순천, 구례, 곡성의 권향엽 여성 후보. 당에서 이십육 년간 당직자로 일했습니다. 여성국장도 했고 미디어국장도 했고 그리고 국회 행정실에서도 일을 했습니다. 당 행정실에서 일을 했습니다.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 시절 약 삼 년, 약 십구 년부터 이십 년 동안 균형 인사 비서관을 했습니다. 여러분, 전남에 이런 여성 후보 보셨습니까? 광양 출신이고 순천 여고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김혜경 여사의 비서라고 말을 합니까? 이 사람이 김혜경 여사 비서입니까? 대선 때 배우자 팀의 부실장으로 일을 했고 그런 사람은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수행도 한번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비서라며 사천 논란을 말한 국힘당 그리고 언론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 국힘당 한동훈 비대위원장 법적 조치 취하고 제가 함께 일을 했던 권향엽 우리 여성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여성 후보를 비하하고 폄훼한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심판하고 책임을 묻겠습니다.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고발하고 법적 책임 묻겠습니다.